자, 신경 안 써도 됨. 그냥 엔딩 루트 바뀐 것뿐이. 뭐야? 아, 뭐야? 이압 손가락 유효. 그러나 구멍. 냉정함의 시간이다. 이압 발광 있다. 설리번이, 아, 얘가 설리번이구나. 가자. 멋있어. 잠깐, 왜 이렇게 빨라? 뭐죠? 아니, 잠깐 너무 멋있게 보이는데? 검을 쓰니까 보세요. 검을 쓰니까 아무래도 그 뭐야, 패링이 위험해요. 아니, 뭐야 이거 왜 여기 안에까지 때려? 자, 가보죠. 자, 덤벼. 아, 죄송해요. 덤벼. 아, 너무 갑자기 때리는 거 아니냐? 아니, 그냥 좀 쌤. parry 되긴 한데 가능하심? 저는 기사로 튜토 군다 패링으로 잡죠. 에이, 그건 누가 못해요. 저 못해요. 저요. 저 못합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와봐. 피 달았고요. 아, 죄송해요, 형님. 물량 먹어졌다. 아, 빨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목숨만 근근히 버티네, 진짜. 아니야! 자, 결국 패링을 해야, 직검에는 전기 패링이 은근 까다로워서 그냥 뒤잡. 잠깐만. 일로 와봐. 아, 늦었죠? 바로 엄청 늦었죠? 야, 이게 쿨타임이 엄청나구나. 한잔 하고요. 갑니다. 아, 늦었죠? 아, 뭔데 피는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아니, 몇 타야?
아니, 잠깐만.
과연 설리번 깰 수 있을지. 깨긴 하겠죠? 얼마나 걸릴지가 문제지. 솔 날렸다 이번에. 덤벼야. 아, 뭐하냐. 아, 노잼이야 이러면. 아, 물약 그만 먹어. 아, 이렇게 때리는 게 소심해지지?
자, 설리번과의 합을 주고받습니다. 설리번도 뒤잡 되나? 아, 그거 물약 먹지마! 자. 야, 구석에 놓고 패지 마라, 진짜. 비매야, 비매. 자! 왜 저래, 왜 저래? 야, 뭐야! 장풍? 아, 제법 어지러워요. 자. 아, 잠깐만. 아, 저게 미리 알려준 느낌인데? 아, 저 분신도 잡아지네요. 어서오세요, 전신호님. 반갑습니다. 현재 설리번 try 중입니다. 자, 그래. 힘이 오라 잔불까지 쓰고 갑니다. 갑니다. 아, 죄송해요.
굴렀잖아. 막았잖아. 아, 아직 패턴 중이니? 자자! 굴러! 굴러! 다 막을 수 없겠는데. 아, 자꾸 이렇게 잔불! 내 잔불! <laughs> 엘드리치 잡으셨나요? 엘드리치? 아직 설리번입니다. 아직 설리번이죠. 자, 야, 이거 먹어도 영원이네. 아, 이거 꼽히는구나, 이건. 아, 이거 모르면 맞아야지, 이런 건. 아, 야, 너무한다, 야. 둘, 셋, 넷. 긋고, 긋고, 돌려치기. 긋고, 빠방! 오케이. 아, 너무 소심하게 때리게 되는데? 좋다. 자. 땅, 땅. 팝 찌르고, 팝, 팝, 팝! 알지만, 다 맞는 기적. 패턴 파악이 상당히 빠르시네. 난격 패턴을 간단히 외우실 줄이야. 하지만 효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알아도 못 피하죠. <laughs> 금방 적응하겠습니다. 금방 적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원래 처음 할 때 1트 버프가 있어서 종종 잘 됨. 아, 그런 거 뭔지 압니다. 일단 와봐. 굴렀잖아. 굴렀잖아.
어! 약 먹어야 돼. 약 먹어야 돼요. 잠깐만, 끝났네. 안 끝난 줄 알았네. 깨달음. 자, 가자. 이번엔 첫타 피하고 시작합니다. 보세요. 완벽. 칼. 쌍검. 자리 옮기고 칼. 바로 패턴은 온다. 난격. 셋, 넷. 자, 찌르기. 패링 실패. 아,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약 먹고. 아니, 보스가 어려우니까 재밌네. 찌르고 찌르고. 잠시만요. 아, 안되네. 아, 심지어 처음엔 절로 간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오, 다 아시네. 자, 영소울이라도 먹죠. parry 안 될 것 같으면 때려잡종. 알겠습니다. 사실 때려잡으려다가 안 돼서 패링을 한번 해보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해보겠습니다. 와봐. 입에 첫타 패링. 안 돼. <laughs> 좀 아픈 거 좀 그만해라. 아, 또 난격이야? 셋, 넷. 한번 구르고. 처음에 거리를 좁히면 어떨까요? 뭐 하는 거야? 그걸 왜 그냥 맞아? 둘, 셋, 넷. 이거 찍는 것까지. 찍는 게 힐, 물약 먹을 타이밍인데. 둘. 구르고, 구르고, 온다, 이제. 찌르고. 나 이 패턴이네, 근데. 딱 때리는 게. 때리는 게. 양손으로 긋고, 때리고. 아, 잘못 골랐다. 돌아서 찍어. 안 찍냐?
둘, 찌르고, 셋. 때리고, 찌르고, 때리고, 돌고. 이건 다른 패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전화 왔네. 벨소리가 데스파시토네요. 자, 못 불렀어. 타이밍 틀렸고. 난격이다. 아. 빰빰. 난격, 찌르기. 그 다음에 그 불 두 번, 한번 찌르고 돌린 다음에 회피한 거. 이렇게 세 개 같은데, 세 개. 유다희. 불칼로 찌르는 건 진짜 첫 번째. 가끔 그 불 말고 다른 칼로 찌르기도 하고, 난격이랑, 아, 어려운데. 그래도 어려운데? 빨랐죠. 아, 이거 맞다. 이거 찍는 거 있지, 패턴. 이건 또 뭐야? 난격 온다. 3, 3, 3. 못 굴르는구나 이때. 근데 이분은 왜 죽는데 이렇게 차분하시지? 왜냐면 공략할 거기 때문이죠. 깨고 맙니다. 깨고 말 겁니다. 사실 속이 부글부글 끓어요. 아직 덜 죽어서 그래요. 눈으로 봐요. <laughs> 갑니다. 저 되게 멘탈 단단하거든요. 근데 깨지면 한 번에 깨집니다. 자, 갑니다. 와, 멀어지면 이런 것도 있구나. 자, 회복하고 이때 이 내려찍기도 딱 parry 안 되게 생겼네. 횡이동. 왜 횡이동 안 해줘? 왜 때문이죠?
찌른다. 와, 이거 저게 방패 뚫는 거 아닌가? 남겨? 봐봐. 아, 화면이 얼마나 돌아가는 거야? 둘, 셋, 넷, 셋, 넷. 아, 뒤로 칼질하냐? 회복하고, 회복하고. 아, 때려. 봐주지 마, 때려. 지금 때려야 돼, 체셔야. 셋, 넷. 패턴 바뀌었네. 지금 와서 좀 야비다 이거. 소환할 때 때리는 거. 약간 변신할 때 때리면 안 되는데 원래. 비맨데. 찍고 소환하겠죠? 안 해? 셋, 넷. 지금 횡이동 방금 운이 좋았다. 하늘이 도왔다. 자, 거리 벌리고 소환할 때 S병 다 썼네 벌써. 자, 여기까지 안 오고요. 아, 맞다 하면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 때리면 이길 줄 알았어. <laughs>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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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자. 칼에 불 들어왔다, 야.
때리고, 안 찔러? 하나, 둘, 찌르고, 칼질, 횡이동. 굴러, 이건. 아, 이걸 꼽히냐. <coughs> 내 안에 마력이 깃들어 흘러 넘친다. 둘, 잘한. 아, 한 대 더 때려? 넷. 하나, 둘. 난격 온다. 야, 난격 와, 야. 아, 이거 방패. 스태미너 나갔네. 자, 운 좋게 자리 만들고요. 아, 이걸 왜 먹냐? 어? 왼쪽으로 도니까 약간, 예, 바보 되는 구간이 있는데요? 굴러. 굴러. 자. 아, 너무 빨리 굴렀죠? 자, 분신 만드냐? 자, 피하고요. 때리고. 아, 이게 방패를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되네. 스태미너 관리를 위해서라도. 뭐야, 잡았나? 뭐야? 나이스! <coughs> 뭐죠? 깼네?